우리가 지난주일까지요 5번에 걸쳐서 솔로몬이 백성들과 함께 성전 봉헌식을 행하는 장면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 하나 속에 사실 굉장히 많은 진리와 가르침들이 들어있었죠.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 또 성전은 어떤 곳인지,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지, 또 그 성전에서 성전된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대할 수 있는 복과 은혜는 어떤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가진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과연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모든 내용들이 이 열왕기상 8장 한 장에 전부 다 집약되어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내용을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다 보면 그 분량만 보아도 그것을 알 수가 있지만, 이 모든 내용들 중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솔로몬의 기도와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사 하는 솔로몬의 기도와 축복이죠. 여러분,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전의 백성들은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8장에 나오는 솔로몬의 기도와 축복은 단순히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런저런 기도를 드렸고 이렇게 저렇게 백성들을 축복했다는 정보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성전을 가진 사람들, 나아가서 우리들처럼 스스로가 하나님의 집이 될 사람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이 솔로몬의 기도와 축복은요, 그 길을 가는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솔로몬에게서 기도를 배우고 축복을 배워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열왕기상 8장이에요. 그래서 8장 다음에 몇 장이 나오죠? 9장이 나오죠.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 다음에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기도 뒤에 응답이 옵니다. 이것은 약속이고 보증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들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직접적인 응답을 해주신 것은 그가 그 기도를 드린 직후는 아니었습니다. 1절은요, 그 시점을 성전뿐만이 아니라 왕궁을 짓고 그 밖에 모든 짓고자 하는 건축 사업을 마친 다음이다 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도응답이 더뎌도 너무 더딘 것이 아닌가요? 너무 뒤로 미루고만 계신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기도드린 것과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얼추 한 7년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건데 이거는 너무 늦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원래 기도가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응답은 누가 하십니까? 그렇죠? 그 응답해 주시는 때도 응답해 주시는 방법도 누가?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때에 우리가 바라는 것을 기도로 말미암아 얻기를 바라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그렇게 하지는 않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우리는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몰라요. 동의가 안 되십니까? 잘 몰라요. 그리고 그것이 언제 나에게 주어지는지, 그러면 언제 주어져야 가장 나에게 유익한지 그 사실도 정확하게 모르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급해요. 급해도 많이 급하죠. 그래서 언제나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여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빨리빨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니까 늘 어때요? 기도는 하나님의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더디게만 느껴지는 것이죠. 기도하다가 자꾸 낙심하게 되는 겁니다. 왜? 기도하는데 나한테 꽂혀 있는 거예요. 내가 바라는 때 내가 바라는 것, 거기에 딱 꽂혀 있으니까 하나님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 흔들리고 기도를 하다가 낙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너희가 기도할 때 다른 것 몰라도 낙심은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는 그 의미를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첫 번째는 기도의 가장 큰 기도를 방해하는 대적이 낙심이지만 그렇죠? 사실은 예수님은 우리가 너무 급하고 서두르기 때문에 늘 낙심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더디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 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셔야 돼요. 물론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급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요. 그렇죠? 그러나 잊지 말고 뒤에 덧붙여야 될 기도가 그겁니다. 그렇게 기도가 다 끝내졌으면, 그러나 옛날에 자주 쓰는 표현으로 but가 중요해요. 그 다음에 뭐죠? 그러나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것으로 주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나에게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덧붙이는 게 좋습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때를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는 모든 것을 마친 때라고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요. 구체적인 이유는 좀 뒤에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이때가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가장 좋은 응답의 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때 응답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기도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예, 절대로 우리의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혹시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까봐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도 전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그 사실을 전제로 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는 확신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까? 우리의 어떤 기도도 무시하지 않으십니까? 예, 그거는 우리가 분명하게 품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들으세요. 언제 어떤 방식으로 그 기도에 응답하실지 우리가 아는 바가 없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여 듣고 계신다는 것이고, 때가 되고 조건이 되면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삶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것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솔로몬이 기도한 그대로 응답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성전을 떠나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거기에 두실 것이고요. 항상 그곳을 향해 당신의 눈길을 두시고 마음을 기울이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오늘 교회에 주신 응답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은 교회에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두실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교회를 향해서 시선을 두시고 마음을 기울이실 거예요. 여러분, 영원히 그리고 항상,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가 없죠. 저는 사실 좀 성격이 이상해서 <laughs> 살살 비꼬아서 보는 버릇이 좀 있어요. 우리가 결혼식장에 가면 이렇게 묻잖아요. 신랑은 신부를 영원히 사랑하겠느냐고. 그럼 모든 신랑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네 라고 대답해요. 근데 저는 속으로 피식 웃어요. 영원히? 사람에게 영원이라는 것이 있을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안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지만 우리에게 맞는 질문은 최선을 다하겠느냐라는 정도의 질문밖에 사실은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언제나 항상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없는 분이시고 항상 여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이 영원이라는 말, 그리고 항상이라는 이 말, 이 말보다 더 든든하고 확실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영원히 그리고 항상 그렇게 해 주시기만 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 만사 오케이예요. 그날 솔로몬에게는요, 그래서 사실은 최고의 기도응답이 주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런 기도의 응답에는요, 그 복된 약속에는요, 단서 조항이 좀 붙어 있었어요. 아, 요거 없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요, 언약으로 이루어진 관계예요. 너하고 나 사이에 인격적인 존재가 만나서 언약을 가운데 두고 이 언약을 지킴으로써 관계가 이어져가고 지켜져가게 하는 그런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의 관계예요. 쌍방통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해주실 일이 있고 지켜야 될 자리가 있다면 그와 마찬가지로 누구도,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 안에서 지켜야 될 자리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핵심이 되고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언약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첫 번째 단서 조항 안에는요, 아주 밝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처럼 네가 내 앞에서 마음을 올바르게 하고 나의 계명과 율법에 순종하게 되어지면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것처럼 앞으로도 내가 너희 가문과 왕조를 영원히 지켜주시겠다라고 보증을 하신 거예요. 좋죠? 너무나 든든합니다. 그런데 6절에 나오는 또 하나의 단서 조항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 정말 무시무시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거나 아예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으로 돌이켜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까지 지나쳐 가게 되어지면 그때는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옛날에 가나안 땅에서 이방 족속들을 쫓아낼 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시겠다라는 것이지요. 심지어 하나님께서는요, 당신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기 위해서 따로 거룩하게 구별한 무엇까지도? 성전까지도 가차없이 내팽개쳐 버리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이제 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즉시 응답해 주시지 않고 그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으로 응답을 해주셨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볼 차례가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이 자기 계획대로 다 되고요. 이루려고 하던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면요, 그때 사람은 어떻게 되지요? 교만해져요. 교만해져요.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잘나고 자기의 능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줄로 생각하게 되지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그때부터 하나님은 작아지게 되고 자기는 커지게 되어집니다. 점점 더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어지게 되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하려고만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위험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에 그가 잘 나가고 모든 것을 마음대로 했을 때에, 그죠? 나타나셔서 바로 응답해 주시지 않고 솔로몬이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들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비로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의 응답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로 내가 너에게 바라는 것을 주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렇지만 두 번째 의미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솔로몬을 조심시키신 거예요. 영적으로 단도리를 시키셨던 것입니다. 조심해, 조심해. 내가 영원히 너의 아버지 되시고 하나님 되어 주겠지만 이것만큼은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도요, 하나님의 응답은 뭔가 앞뒤가 좀 맞지를 않아요. 저도 사실 이 문제를 풀지 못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답답해 했었는데요. 3절에 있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의 핵심은 영원이야, 항상이라는 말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부사가 중요해요. 여러분, 그걸 보시면 성경의 메시지가 명확해집니다. 우리는 자꾸 명사에 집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에 집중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경은요, 부사를 중심으로 봐야 돼요. 어떻게가 중요해요. 어떻게, 늘. 어떻게. 요걸 딱 놓고 보면 성경의 메시지가 명확해져요. 여러분, 이 오늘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에서 중요한 것은 영원히라는 단어, 그죠? 그리고 항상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영원한 것은 말 그대로 영원합니다. 항상은 언제나 그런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그렇게 좋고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3절에서 분명히 언제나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해 놓으시고는 7절로 가서는 사실상 그 말씀을 뒤집으시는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너무 심각하게 내 백성이 아닌 상태가 되어버리면 나는 너희들을 그 땅에서 끊어내고 그 성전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헷갈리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앞 다르고 뒤 다른 것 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나 약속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편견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지, 하나님께서 이랬다 저랬다 하시기 때문에 생겨나는 혼란은 아닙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 그 속에 들어있는 약속들을 보면 세 개처럼 보이죠. 그렇죠? 합회이 딱 나오고 만약이라는 두 개의 약속이 또 덧붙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것은요, 세 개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의 약속이에요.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하나의 줄기가 딱 올라와서 두 개의 가지로 쫙 갈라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 이 3절이 줄기예요. 기둥입니다. 이 말씀이 나머지 두 약속의 배경이 되는 약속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성전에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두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성전을 지켜보시고 거기에 마음을 두세요. 그렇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이 사실은 영원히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모든 일들은요, 전부 다 이 사실을 전제로 해서 이 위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경험이 달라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바뀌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잘 되고 복을 받을 때, 다윗의 왕조가 한창 번영할 때는 어떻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질문이 생기질 않는 겁니다. 그건 누가 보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고 계신다는 증거로 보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반대 경우는 어떻게 되지요? 성전이 파괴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요. 이렇게 되면 갑자기 질문이 생기죠. 아니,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영원하다고 말씀해 놓고서 그 약속을 깨뜨린 거 아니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하는 질문이 우리 속에서 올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던져버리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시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성전에서 지워버리신 것입니까? 그때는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떠나버린 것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리실 때도 그때도 하나님의 이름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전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서 내어 쫓으실 때도 그때도 하나님의 눈과 마음은 어디에? 성전에, 그리고 그들이 기도한 하나님의 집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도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를 징계하시고 고난을 주실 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예, 역시 아멘이 별로 안 크죠. 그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런 모든 일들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을 겪어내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내고 교회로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자주 흔들리고요, 불안해지는 것은 우리가 자꾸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혼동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혼동하면서 자꾸 잘못된 반응을 내놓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경험은 늘 변합니다. 언제나 상대적이고 일시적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 되심은요, 영원히 변치 않으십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이거 자꾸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우리의 경험이 우리의 귀에 대고 속삭이는 소리는 이게 만고불변의 진리처럼 받아들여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영원한 너의 하나님이야. 나는 변치 않는 너의 아버지야. 어떤 순간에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은 잘 믿으려고 들지 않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늘 불안한 겁니다. 믿음은 그렇게 자주 흔들리는 것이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우리 안에 당신의 이름을 두고 계시며 그의 시선과 마음을 항상 우리에게로 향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우리들의 삶의 전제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은 모두 변함없는 이러한 사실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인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변치 않으십니다. 영원히 우리밖에 모르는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우리의 경험은 변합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의 경험이 바뀌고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 바뀌는 것은 그 이유가 하나님께 있지 않아요. 그 이유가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고 다루어가시는 방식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아들을 사랑한다고 해도, 아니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일수록 더욱 그럴 거예요. 아들을 그냥 맨날 사탕이나 입에 넣어주고 달라는 대로 돈 다 주고 그렇게 키우는 아버지가 있습니까? 왜 없지요? 김현수 집사님 왜 그렇게 못해요? 뭘 알아요 우리가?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저 자녀의 인생이 망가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희한하죠? 하나님께는 우리가 그런 거를 요구합니다. 하나님, 사탕만 주세요. 내가 원하는 거 늘 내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부족함이 없고 고난이 없고 힘든 일이 없게 해주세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도 그냥 좀 내버려 두세요. 그런 마음이 은근히 우리 속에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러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까지 이야기해요? 우리가 자꾸 그것을 오해하니까, 신앙을 자꾸 잘못 생각하니까 심지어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요. 징계가 없으면 뭐가 아니다? 아들이 아니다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두고 달라는 거 다 주는 건 옆집 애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옆집 애. 우리 집 애가 아니라 옆집 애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옆집 애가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아무거나 줘요. 맛있는 거. 그죠? 근데 우리 집 애는요, 아이스크림 2개만 먹으려고 해도 난리가 나죠.
왜? 옆집 애하고 우리 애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옆집 애로 보십니까? 우리 집 애로 보십니까? 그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칠 때는 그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보시고 아들로 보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다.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이걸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어려움이 오면 다 내 잘못 때문이야. 내가 길을 잘못 가고 있어. 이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이 왜 그러시는지 전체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큰 우리의 인생을 이해하는 틀, 또 우리 교회의 생활을 이해하는 틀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잘 걸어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되면 하나님이 태클을 걸어 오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지만요, 우리에게 이 두 번째 만일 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그죠? 그럴 때는 생각해 봐야 돼요. 아, 내가 지금 가는 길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디가 잘못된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삐딱선을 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거 깨닫게 하시려고 나를 툭툭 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라고 말이죠. 그렇게 할 수 있으면요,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는 부정적인 경험들도 충분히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다시 더 온전한 하나님의 길 가운데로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변치 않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감각이나 자신의 경험에만 의지해서 예수를 믿지 마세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어긋나 버리게 되어 있어요. 늘 신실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도가 열어주는 길을 따라서 인생을 살고 신앙생활을 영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복된 하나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